네, T12를 5개나 산 후기인데요. 예, 다 써봤고, 예, 특정 <laughs> 예, 쇼핑몰에서 샀습니다. <laughs> 이 5개죠. 다 뭐 이게 왜 5개냐면은 뭐 저희 가족을 나눠서 쓰고 있기도 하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에 연결해서 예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음, 좀 이제 처음 이제 한 5가지 정도 이야기를 할 건데요. 일단 갤럭시 뭐 삼성 같은 제품에서 예, 연결성이 좀 보편적으로 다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 QCY 제품이 좀 이제 뭐 갤럭시 핸드폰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이게 이 대부분 제품이 그러니까 주머니나 뭐 바지 주머니나 이제 음, 넣었을 때 그러니까 동영상 볼 때는 핸드폰하고 이제 이어폰에 대한 중간에 뭐 그런 게 없잖아요. 뭐 가로막는 그런 것들이. 근데 이제 음악을 들을 때는 뭐 폰을 가방에 넣는다거나 이제 바지 주머니에 넣는 거나 넣거나 그러면 이제 대, 모든 제품에서 끊김 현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특정 제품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불량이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모든 뭐 갤럭시 폰에서 그렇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사용을 했던 보편적인 이제 갤럭시 폰에서 삼성 거에서 조금 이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용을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. 예. 뭐 윗주머니까 상의 주머니에 넣는다거나 좀 이어폰하고 가깝게만 해 놓는다면 크게 문제가 없었고요. 그리고 이제 애플 제품에 연결을 했을 때는 생각보다 되게 연결성이 좋았어요. 이게 QCY 제품들이 지금 보통 이제 애플 제품하고 연결성이 좀 좋았다는 거, 좀 그래서 예, 덜 끊기고 좀 떨어져 있어도 연결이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컴퓨터하고 연결을 했을 때 이게 무선 헤드폰 있잖아요. 헤드폰 제품들은 대부분 이제 뭐 이게 사용 정확한 건 아닌데 사용 설명서에 대략 한 뭐 10m 이내 정도까지는 이제 연결이 잘 된다고 하는데 헤드폰 제품들은 이제 보통 블루투스 기기를 연결해서 한 10m 거진 떨어져 있어도 이제 잘 연결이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예, 근데 이거는 좀 컴퓨터 동글이들하고 그 10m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컴퓨터 블루투스, 그러니까 뭐 노트북이라던가 이런 좀 타더라고요. 예. 그리고 <laughs> 예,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. 일단 이거 제품은 근데 왜 제가 뭐 단점들이 좀 많이 있는데 쓰는 이유는 이제 그 커널형과 오픈형이 있는데, 저는 이거를 꼈을 때 생각보다 그런 이압이 덜 느껴지고, 그리고 운동할 때 제가 이제 운동을 위해서 이제 그 스포츠용 이어폰들도 샀는데 그것들은 이제 과격한 운동을 할 때 잘 안 빠지긴 한데 이 제품도 역시 뭐 이렇게 뛰는 정도? 그러니까 그 정도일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빠지진 않더라고요. 예. 예, 이상입니다. 예.